인천 연수구 송도동의 한 아파트에서 총기 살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은 칠월 이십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경 송도의 한 아파트에서 육십 대 아버지가 삼십 대 아들을 사제 총기로 쏴 살해한 사건입니다. 삼십 대 아들은 중상을 입고 병원에 이송됐으나 결국 안타깝게도 사망을 했습니다. 피해자의 아내, 즉 시아버지 며느리가 시아버지가 남편을 총으로 쐈다 이렇게 해서 신고가 접수가 됐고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경찰 특공대 등을 투입해 추적에 나섰고 이십일일 오전 열두 시 이십 분경 서울 서초구 일대에서 피의자인 육십 대 아버지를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 피의자는 범행 후 차량을 이용해 도주했으며 총기를 소지한 채 검거됐습니다. 피의자의 서울 주거지에는 신나, 타이머 등 사제 폭발물이 발견되어 경찰 특공대가 이를 제거했습니다. 주민들이 한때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으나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사제 총기나 폭발물 제작에 대해서 처벌을 하는 경우에는 피의자가 단순히 호기심으로 제작했는지 아니면 범행을 염두에 두고 계획적으로 제작했는지 여부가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고요. 제작된 총기와 폭발물로 실제로 인명피해가 있었다면 더 높게 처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피의자가 만든 총기로 아들을 살해했기 때문에 살인 목적으로 사제 총기를 제작하고 사용했다 이렇게 본다면 높은 징역형이 선고될 것 같습니다. 아들을 쏘고 도주한 행위에 대해서는 단순히 범행 직후 피의자가 도주했다는 사정만으로 가중처벌하는 규정은 없으나 반성하지 않고 도피하려 했다는 점에서 재판에 불리하게 작용할 여지가 있고요. 도주 과정에서 증거를 인멸하였다면 이는 구속영장 발부 그리고 높은 선고형을 정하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살해한 행위는 우리 사회 근간을 흔드는 반인륜적인 범죄로서 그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는 점에서 비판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사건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사제 무기 제조 및 유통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가족 내 갈등이 비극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사회적인 관심과 예방 시스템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저희는 이 사건의 진행 상황을 앞으로도 계속 주시하겠으며 더 이상 이러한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